톨스토이는 3가지 질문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인가? 지금 당신이 마주하고 있는 사람이다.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다. 끝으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인가? 옆에 있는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다. 였습니다. 그리고는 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톨스토이가 한 주막에 계셨을 때 몸이 아픈 주인집 딸아이가 있었습니다. 톨스토이 가방이 좋아 보였는지 그 가방을 달라고 졸랐습니다. 지금은 여행 중이니 마치고 돌아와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후 여행을 마치고 딸아이를 찾으니 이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이 무덤에 찾아가 비석에 글귀를 새겨 넣었습니다. 사랑을 미루지 말라. 사랑은 우리의 삶이 더욱 풍부해지고 더욱 행복해지는 조건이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팅!